어, 보여주네요.
네, 그렇게 근력 많았어요.
이야.
와.
<laughs> 그런 정도까지.
와. 와, 대단하다.
네, 진짜 그, 그 학교, 네, 어떤 때 학교 뭔가 스포츠 클럽 모두가 좀 제가 또, 아, 통하면 아, 좀 다리 보여줄래요?
어.
그런 그런 정도로 다리가 네, 컸어요.
어, 그런, 그 정도로? 오. 어디 갔어요, 그거? 딸이.
네, 네, 없어졌습니다.
어디 갔어요? 다 버렸어요.
<laughs> 모두 근육이었는데 뭐 지금 아, 제가
아,
해요, 해요.
스물한 살, 지금 스물네 살. 네, 네, 막 그런 정도로 막 트레이닝 하고 있었던 이유는 저는 이 학교에서 막 좋은 결과를 남기고 프로축구 선수, 프로축구 선수가 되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세 살.
여기서 막 평가를 받고 막 좋은 대학에 이동해서 막 프로가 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
다음에 아, 맞이하는 시즌, 여기 아, 시즌에서 좋은 결과를 남기면 네, 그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시즌 시작했을 때 저는 정말 잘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Denpota를 아, 멈출 수 있는 선수, 네, 스톱 할 수 있는 선수는 없었어요. 네, 그래서 막 제가 드리블, 네, 공격하는 선수였으니까 드리블에서 바로 네, 가서 슛하면 쏴!
오.
<laughs> 네, 그런 느낌으로 내가 아, 여기서 프로가 되는 길을 열, 열다, 네, 열는다 그런 막 결의, 네, 느낌으로 하고 사실 저는 팀 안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네, 이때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음, 음,
가장 골을 많이 하고 가장 어시스트도 많이 하고 아, 잘하고 있었으니까 주력 선수, 물론 주력 선수였습니다. 네, 주력 선수였습니다 그때는. 그래서 아, 나는 아, 정말 꿈을 이루어지고 아, 이룰 수 있다, 네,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
하지만 아, 현실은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음,
어떤 시합 때 제가 시합에 출장하고 있었을 때 감독 저에게 보다 나가요, 락 들어가 지시가 왔습니다.
음,
저는 벤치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왜 제가 벤치에 앉게 되었는지 잘 몰라서 불만만 가지고 어 왜요? 왜요? <laughs> 근데 그 시합은 막 그렇게 끝났어요. 하지만 그 상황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다음 시합도 그 다음 시합도 계속 되었습니다. 저의 불만은 점점 점점 올라가고 하지만 막 그 불만을 막 어떻게 네, 어쩔 수가 없고 그 상황은 이어졌습니다. 어떤 시합 때 저는 이 생각 나왔어요. 아, 이제 프로가 되는 꿈을 포기해야겠다. 네, 그런 생각까지 도달했던 그런 시합이 있었습니다. 그때 막 저의 마음 안에 가지고 있었던 것은 원리적으로 설명하면 사랑의 감소감, 감소감 이죠. 저는 막 기숙, 아, 학교에 돌아가서 막 기숙사에 복귀했습니다. 기숙사에 복귀하고 나서 막 혼자가 되었어요. 네, 그때 느꼈던 사람의 감성감은 정말 엄청난 감성, 감성감이었습니다. 아, 먼저 정말 화가 나서 잠을 잘 수가 없고 계속 몇 시간 그렇게 지내고 그 다음에는 슬픔이 와서 많이 눈물 왔어요. 그 눈물도 멈출 수가 없고 아침까지 지냈던 기억 아직 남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 그때 어, 시즌 아직 두 달 남, 남아 있었는데 막 여기서 포기하면 뭔가 프로가 되는 길은 없어졌지만 그래도 끝까지 하자고 음, 결의했습니다. 포기, 아, 후회가 되지 않도록. 네? 하지만 여러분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의 감소감은 극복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아, 얼마나 아, 어려운 거, 음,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의 감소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도 팀 연습, 팀 미팅, 팀 시합에 참가하는 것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아, 예를 들어 시합에 아, 시합에 같이 가서 아, 저는 벤치에 아, 앉아있을 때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그런 마음밖에 없었어요. 아, 그 사람 다시 잘 못했다.
음,
아, 다시 실수를 했잖아. 절대 내가 더 잘하고 있, 할 수 있는데 왜 감독은
아이고.
진짜 감독은 이상해. 그런 생각, 다른 사람을 비판해서 네, 그렇게 개인적인 생각 밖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아, 계속 그 불만 마음속에 있었으니까 연습할 아, 할 때도 뭔가 마음속에 화가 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아, 어떤 연습 때 막 저는 연습 아, 시합이 있었어요. 연습 시합. 그때 아, 팀메이트가 저에게 파울을 했어요. 파울을. 그래서 저는 넘어, 넘어졌어요. 네, 넘어졌는데 그때 으앙! 하는 뭐, 네, 그런 분은 왔어요. 그래서 그 사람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밀고 라고 네, 소리를 내서 뭔가 팀, 팀 전체가 조용해졌어요.
ふざけんな!
근데 그 사람은 선배였어요.
어, 어.
<laughs> 진짜 안 되는, 네, 그렇게 하면 진짜 안 되는 선배였어요. 근데 그 사람 멕시코 사람이니까 뭔가 네, 언제나 싸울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는. 근데, 근데 저도 그때는 뭐 상관없이 뭐 분명 많았으니까 그냥 뭐 싸울 뻔했습니다. 네, 진짜 싸울 뻔했어요. 그래서 뭐 싸울 뻔했는데 막 그때는 팀메이트가 팔이 와서 네, 세워졌었으니까 괜찮아졌습니다. 네, 그때. 마지막 그런 정도로 저는 자기의 사정밖에 생각할 수가 없고 그렇게 개인적인 행동밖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지막 아, 저는 그것을 바꿔야겠다. 네, 그런 점까지 막 하나님에게 기도하면서 그런 생각에 도달했습니다. 저는 아, 다른 사람을 하나님의 입장으로 볼 수가 없어서 자기 사정밖에 생각할 수가 없었다. 그것을 뭔가 이해, 깨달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막 어렵도 얼마나 어렵고 힘들어도 막 자신을 버리고 전체를 위해 어떤 것을 할 수 있을지를 생각 시작했습니다. 네, 생각하기. 그래서 막 벤치에 앉아 있었을 때도 그런 개인적인 마음도 많이 왔지만 서포터는 어떻게 지원할 수 있을지 생각해서 물을 뭔가 준비해서 나 시합에 출장하고 있는 선수에게 언제나 줄 수 있을지, 아, 아, 줄 수 있는 준비하는 거와 같이 벤치, 네, 많은 선수 벤치에 앉아 있었어요. 언제나 찬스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네, 잘 준비해. 그렇게 응원하는 팀을 생각해서 자기가 어떤 입장, 어떤 아, 일을 맡겨도 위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노력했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서 저는 아, 축구, 시, 아, 실제 축구할 때도 많은 것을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전체를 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전체를 보면서 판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팀워크가 점점 점점 좋아졌어요. 팀메이트가 하는 팀워크가. 그래서 뭐, 아, 이전에는 자, 자신의 능력 많이 있었던 것을 자신이 있었으니까 자신의 능력, 아, 개인, 개인의 능력을 막 그, 그, 그냥 쓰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막 팀을, 팀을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지 전체를 보면서 제가 어디에 이동하면 가장 좋을지 그런 생각을 아, 운송 시작했습니다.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막 저의 평가를 감독도 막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 시즌 마지막을 맞이했습니다. 시즌 마지막 시합은 정말 소중한 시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합에 이기면 이십 년 만에 이 학교가 플레이오프에 갈 수 있는 그런 정도로 중요한 시합이었습니다. 네, 상대 팀은 아, 리그에서 가장 아, 강한 팀이었어요.
음.
하지만 그 시합이 시작하기 전에 감독은 저를 부르고 와서 보다, 오늘은 너를 쓰고 싶다. 잘 준비해. 그렇게 말하셨습니다. 저는 기뻐서 아, 그 시합 네, 잘 준비해서 주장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주장에서 저는 중방에서 공을 받고 중성에 있는 팀메이트에 패스했어요.
음.
그것을 받은 팀메이트는 슛해서 공 골 안에 들어갔어요.
음. 골인.
<laughs> 우리는 그 골 때문에 이 시합을 이기, 이겨서 역사적인 승리, 역사적인 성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오. 음.
우리 팀은.
야.
그래서 이 경험, 축구 인생에서 가장 기뻤던, 기쁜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이 경험을 통해 배웠던 내용, 아직도 마음속에 강하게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전체 목적, 전체 목적을 위해 사람을 사는 사람은 자신을 살린다.
全体目的のために生きるか自身を生かす。 이 원리적인 내용을 저는 배웠습니다. 이것을 막 원리적으로 설명하면 하나님 여기 계시고 주체가 대상가 있고 이 세 가지의 입장의 통일, 화합, 화합으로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사회기대. 제가 이전에는 막 여기서 축구팀에서 아, 네, 사회기대에 조력하면 누가 여기에요? 지시하는 사람은 감독입니다. 그리고 대상은 선수. 그래서 감독의 지시대로 행동하는 선수. 그리고 하나님의 입장은 축구팀에서 말하면 전체 목적이에요. 네, 전체 목적이 위해 막 감독은 삶을 살고 그 전체 목적을 위해 선수도 포기하는 것. 그것을 통해 좋은 결과, 가장 높은 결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저는 전체 목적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평가 밖에 생각하지 않고 감독의 지시보다 자신이 어떤 것을 하고 싶은지 그런 것을 응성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화학을 썼습니다. 그래서 네, unity, unity 아니에요. 네, 팀워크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을 이해하고 나서 여기서 좋은 수수작용, 여기서 수, 좋은 수수작용, 좋은 수수작용을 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좋은 결과, 이렇게 역사적인 결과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강의에서 여러분에게 가장 전달하고 싶었던 내용은 사람의 감소감, 사람의 감소감을 느끼, 아, 느꼈을 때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전체 목적을 위해 삶을 사는 것. 자신의 사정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자신의 슬픔 여러 가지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를 생각해서 전체를 위해 도입하는 것을 통해 여기서 사회기대를 만들 수 있는 기반, 조건이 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감소감은 전체 목적을 위해 사는 것을 통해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통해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